찰리, 당신은 진리, 자유, 도덕을 말하지만 그건 결국 인간의 경험과 사회가 만들어낸 개념 아닌가요? 신이 없어도 사람들은 충분히 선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한 가지 질문 드려도 될까요? 선이란 무엇입니까? 신이 없다면 누가 그 기준을 정하죠? 교수님이요? 제가요? 아니면 정부입니까?
글쎄요, 인간의 이성과 사회적 합의가 기준이 되겠죠. 그게 문명이 발전해온 방식 아닙니까?
그런데 합의가 바뀌면요? 100년 전엔 노예제도도 합의였습니다. 독일에서도 법으로 유대인을 죽이는 게 합법이었죠. 법은 인간이 만듭니다. 그러나 도덕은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그건 종교적 주장일 뿐이에요. 신을 믿지 않아도 우리는 정의로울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인간은 여전히 서로를 미워하고 진리를 잃어버린 세상 속에서 혼란스러워할까요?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건 단순한 종교 문구가 아닙니다. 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예요.
하지만 당신의 진리는 배타적입니다. 세상은 다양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진리는 다양성을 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리가 없으면 모든 다양성은 무너져요. 왜냐하면 무엇이 옳은지 기준이 사라지니까요. 당신이 말한 자유도 진리가 없으면 방종이 됩니다.
그럼 당신은 인간의 자유보다 신앙을 더 중요하게 보나요?
네, 왜냐하면 진짜 자유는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벗어나는 자유이기 때문입니다. 법은 사람의 행동을 바꾸지만 복음은 사람의 마음을 바꿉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분이 없는 진리는 공허하고 그분이 없는 자유는 혼란입니다. 자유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며 진리는 그분 자신이십니다.